화순에서 광주로 진입하는 구간입니다. 평일 오전인데도 제2순환도로로 향하는 차량이 줄을 잇습니다.
평상시도 불편한, 평지도 불편한지 순환도로 더 가중이 돼갖고 불편하지.
올해 차선 확장 공사가 시작됩니다. 현재는 한 개 차선만 이용이 가능한데 내년부터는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안전지대까지 두 개 차선 모두 이용이 가능해집니다. 화순에서 풍암동 방면의 차선 확대는 물론 화순 두암, 남광주 두암 방면 역시 현재 폐쇄된 차로를 통행차선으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. 남광주에서 풍암동 방면은 별도의 교량이 신설됩니다.